오, 리신님 Q 막았고 궁 한번 써주고 힐도 써주고 소미는 살리기 위해 최선을 다해주고. 아, 오늘의 TMI는 정말 많은 분들이 오히려 초반에 게임이 좀 지는 불리한 게임으로 시작하는 걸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번 게임 마침 util 서포터인 만큼 불리한 상황에서 시작해서 어떤 식으로 풀어나가는지 담았기 때문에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밀리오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의외로 밀리오 영상을 올려달라는 분들이 되게 많이 계시고 또 오늘도 있어서 바로 영상으로 준비하게 됐습니다. 밀리오의 가장 큰 장점은 util 서포터들 마찬가지로 후반이 정말 좋은데 특히 사거리 증가와 모든 아군 CC 해지라는 아주 사기적인 스킬을 두 개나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거리 20% 증가는 원딜들이 정말 편한 포지션에서 kiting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궁극기 모든 CC 제거와 힐은 아군들이 들어가거나 물리는 입장에서 한번 게임을 뒤집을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순간 한방 궁극기도 있고 지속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챔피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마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룬 같은 경우에는 예전이랑 좀 다르게 콩콩이랑 깨달음 그대로인데 저는 이제 마순팔을 챙겨줘요. 왜냐, 첫 번째로 비스켓 mana가 사라졌어. 근데 최대 체력 30 증가는 util 서포터 같은 물몸한테 되게 매력적이거든요. 그래서 비스켓 배달이랑 통찰력을 챙겨줄 건데 부족한 초반 mana를 마순팔로 채워줄 겁니다. 밀리오 Q가 버프가 됐기 때문에 예전에는 Q 맞춰야지 마순팔이 차는데 Q 맞추기가 너무 어려웠어. 그래서 마순팔을 안 썼는데 이제는 마순팔 쌓기 되게 쉬워졌어요. Q 맞추기가 정말 편해졌어. 사거리도 증가되고 그 속도도 빨라져서. 그래서 마순팔로 mana 채워주고 비스켓으로 최대 체력을 증가시켜준다. 그리고 주문작렬은 조금 활용할 만한 가치가 없기 때문에 util 서포터인 만큼 폭풍의 결집으로 중후반 성장을 도와줍니다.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서포템은 꿈생성기에 쿨감신, 그리고 이제 저는 월석을 안 올려요. 월석 너프가 서포템 중에 제일 심하더라고. 그래서 슈렐리아의 향로까지 고정으로 올려주고, 만약에 치감이 필요하면 모렐로, 치감이 필요하지 않으면 구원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미카엘은 궁 때문에 필요가 없겠죠? 아, 밀리오는 개인적으로 카운터가 거의 없어요. 왜냐면 어차피 중후반을 보는 캐릭터라서 굉장히 편한데 좀 순간적으로 블리츠가 킬각 보는 게 밀리오한테 맞기 힘들어서 그냥 블리츠 밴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당연히 치속을 쓰는 원딜과 합을 맞추는 걸 추천드리면서 바로 인게임에서 오랜만에 돌아온 새 시즌 밀리오 바뀐 룬템트리 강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환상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밀리오 강의인데 의외로 밀리오를 해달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눈 떠서 댓글창을 보니까 밀리오 해달라는 분이 계셔서 바로 첫 판부터 밀리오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사실 파이크 상대가 이렇게 앞에 들어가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랑 인사하면서 아무 생각 없이 부시에 들어갔는데 굉장히 위험합니다.
다고
자, 어우, 풀 빼고 시작했는데? 밀리오는 얘는 후반 가면 이제 남들과 차별화된 장점이 뭐 소나는 유지력 이런 게 있고 룰루는 견제가 좋잖아, 변이나 궁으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얘는 뭐가 장점이냐면 사거리 증가가 장점이에요. W를 마스터했을 때 사거리가 20%나 증가하기 때문에 원딜이 딜 넣기가 정말 편해집니다. 그래서 얘는 진짜 오히려 티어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원딜 포지션이 정말 편해지고 원딜이 뒤에 있으면 나도 뒤에 있어도 되거든? 그래서 되게 안전하게 게임할 수 있어. 그래서 얘는 중후반에 W를 잘 쓰는 게 제일 중요한 친구. 그 다음에 Q도 버프 받아서 사거리가 굉장히 길죠. 중요한 거는 지금 원딜님이 풀이 빠졌잖아. 그래서 파이크님의 후반 견제를 살짝 조심해야 된다. 굳이 굳이 들어갈 필요 없어요. 굳이 들어가서 파이크 Q 맞아줄 필요 없어. 라인 밀면 돼요. 이런 식으로 E 두 번 쓰면서 견제해주고 하고 <clears throat> 저한테 점화를 안 썼기 때문에 포션 바로 먹어주고 <clears throat> 하고 W를 포션 느낌으로 써줄게요. 파이크님한테 원콤 안 나는 게 중요하거든. 징크스님이 포션을 썼잖아. 포션 느낌으로 써서 피 좀 채워주고, 그냥 이거 다 비스켓도 먹어주고.
퍼스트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밀리오의 따끔한 맛을 보여주러 가는 중. 스킬 한 번만 피하면 될 것 같은데? 포션 살짝 먹다가 망했다 이건.
적에게 당했습니다.
리신님이 오는 건 예상 못했다. 까비. 아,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왜냐면 파이크는 완전 초반형이야. 그러니까 파이크랑 밀리오 구도는 1초가 지날 때마다 밀리오가 점점 유리해지는 구도예요. 그래서 그냥 반반 가면 무조건 이득이고 이렇게 킬 교환해도 나쁘지 않습니다. 결국은 밀리오는 징크스 끄는 게 좀 많이 중요한 원딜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쉽네. 파이크 견제하면 좀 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까비. 이건 어쩔 수 없다. 안 그래도 센 bottom인데 리신님이 bottom을 파는 거라 어쩔 수가 없다. 근데 util 서포터는 오히려 이런 게 더 좋긴 해. 더 힘들 때 극복해 나가는 거. 하고 이렇게 리신님이랑 파이크님이 보였을 때 시야 먹어주고 라인 민다가 원딜님이 마음 먹었으면 피 많은 적 때려서 도와주면 됩니다. 피 없는 적을 때리면 우리 원딜이 CS 먹는데 살짝 오류가 생길 수 있거든? 그래서 피 많은 적을 때려주는 게 중요해.
사거리 증가로 더 잘 때릴 수 있게.
엄마가 만든 국밥이 먹고
근데 이 스킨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일단 이 좀 더 찍어줄게요. 지금 이 스킬 쿨 타임 살짝 줄일 필요가 보이네. 위험이 많으니까. 만약에 안정적이면 그냥 바로 W 선마 하셔도 괜찮아요. 대포 한 대 쏘고 빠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어쩔 수가 없다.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저렇게 막무가내로 이니시한 다음에 정글까지 오면은 사실 뚜벅이 입장에서 죽어야 돼. 그래서 빠르게 대포를 밀고 빠졌어야 되는 상황인데 미는 게 조금 오래 걸렸네요. 이거는 다이브 못하는 와드만 해주고, 다음에 라인 좀 프리징 할 수 있으면 좋거든요.
나만 믿어!
프리징 할 수 있으면 최대한 이렇게 쉴드 쓰면서 한 마리 까비?
걷는 걸 좋아해서 다행이야.
이건 집 간 거 같죠? 나를 견제 안 한다는 건 집을 무조건 간 거거든? 그럼 최대한 뒤쪽으로 빠져서 프리징 해주면은 라인이 선이 좋아집니다.
망했어.
딱 이쯤에 여기서 프리징 해버리면 우리 근거리 미니언 죽는 순간 바로 프리징 풀리거든요. 그래서 살짝 미니언 끌어서 뒤로 보낸 다음에 프리징 해주시면 돼요. 일단은 빠르게 쿨감신이랑 쿨 타임 감소를 산 다음에 복귀하자.
할머니는 언제나 말씀하시지.
이렇게 된 이상 코어템 빨리 뽑아야 돼. 어차피 바텀 투자 더 안 할 것 같거든요, 적팀.
약은 공부에 힘쓰는 법이라고.
이게 뭔 차이냐면, 우리가 왜 상황이 나쁘지 않냐면 아트록스님이 잘해서 도 있겠지만 거기에 더해서 리신님은 CS를 거의 안 먹고 갱 다니고 있거든, bottom만. 근데 우리 bottom은 시간 지나면 어차피 부활한단 말이야. 근데 리신님은 성장이 조금씩 밀리고 있어서 우리한테 오히려 좋은 상황입니다. 오브젝트만 다 안 뺏기면 돼. 리신님이 CS 안 먹고 갱 다니는 거고, 적팀 파이크도 굉장히 후반챔이기 때문에 이거는 살 것 같은데?
난 언제나 구독과 함께야.
나이스. 이런 식으로 버티면 너무 좋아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죽으면.
적 더블 킬.
까비? 아, 나 안 죽었으면 좋았는데. 까비 아쉽다. 이거 어쩔 수 없다. 파이크 Q를 맞춰도 죽네. 좀 많이 억까긴 하네. 인정. 아직까지는 정해진 게 없긴 해요. Util 서포터기 때문에 이런 힘든 환경 나쁘지 않아.
제압되었습니다.
이건 포탑골드 굉장히 달콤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위에서 좀 많이만 안 죽으면 달콤한데? 근데 거의 있는 인원은 다 죽었네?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골드를 4칸이나 먹었는데? 너무 행복한데 이거는? 아예 징크스님 크는 것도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 아니 후반 가면 우리 bottom이 캐리할 조합이긴 해 진짜. 이 후반 가면은 징크스님을 잡을 사람이 없어요. 지금이야 파이크나 저렇게 억까하는 거에 죽지, 리신 킥 아니면은 징크스님이 죽을 일이 없어. 리신님 Q 막았고 궁 한번 써주고 힐도 써주고 흐웨이는 살리기 위해 최선을 다해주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뺀 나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래도 나쁘지 않게 싸웠다. 리신님 Q 끊긴 게 끄네. 끄네. 결국엔 bottom이 캐리할 운명.
적을 처치.
나이스! 와 이건 진짜 크다. 용까지? 아니 우리 주인공 bottom이 살았는데 저렇게 용을 치면 안 되지. 나이스 나이스. 이제 bottom이 캐리할 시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힘들었던 시절은 끝났다. 내가 흐웨이님을 위해 최선을 다한 게 흐웨이님 눈에 보였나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밀리오 힐이 원래 이렇게 많았나 하는 거 보니까. <clears throat> 맞습니다 여러분. 밀리오 힐이 저렇게 놀랄 정도로 많습니다. 그저 사거리만 증가하는 친구가 아니요. 하고 밀리오 궁도 사귄 게 모든 CC를 다 풀거든? 알리스타 마냥.
몽골도 모두보다
와 사거리 증가 좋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슈레까지 쓰고 잡자. 그냥 억까로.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드디어 바텀 시대가 오고 있는데? 봐봐, 바텀 억까해봤자 의미 없다니까. 결국에 밀리오 징크스는 결국엔 크게 되어 있어요. 사실 더 크기 전에 더 크면 더 위험하긴 한데 어쨌든 좋다는 거죠. 바텀 갱을 한 번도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유유충도 가능한 것이 아닌가. 사거리 증가 또 써주고. 오, 리신님 나노무빙으로 궁피하셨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징크스가 캐리하게 돼 있다니까. 6kill이야 이제 끝났어. 바텀 갱 안 와도 되는 이유 포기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알아서 잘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어떻게 <laughs> 제압될 수 있어. 저렇게 신날 수 있어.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750골드를 줬다는 게 아니야. 징크스님 몸에 450골드가 있었다는 사실이야.
무슨 일이 있었는지 엄마 아빠는
그렇게 망했는데 저렇게 450골드가 생길 정도의 강함이 생겼다라는 게 포인트죠. 아, 근데 진짜 놀라운 사실 아니야? 그렇게 바텀 억까당하고 막 0kill 5death 이랬는데 내가 밀리오는 딱 3death까지라고 했잖아.
집에 돌아가면 엄마랑 같이 놀러야지. 아빠랑 같이 친구도 놀고.
밀리오는 3death까지입니다. 그런 수많은 억까의 시간을 견뎌내고 이기는 게 중요한 거지.
내 가족을 위한 거야.
내가 최선을 다하긴 했거든? 이거 흐미님 쪽으로 지킬까? 카밀 쪽으로 지킬까? 근데 Q 맞춰놨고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다음에 Q 연계.
더블
이제 아트님 안다! 너무 빨라! E 하나 더 찍고 있을 거니까. 항상 전투 중에는 내가 바로 다음에 쓸 스킬을 쓰는 것도 좋아요. 아, 레벨업 하는 것도. 힐 써놨어.
Quadra kill.
나이스. 와, 아트록스님 quadra kill 미쳤다. util 서포터가 없으면 힘들지 않았을까? 저 quadra kill. 정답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 게 중요한 거지. 하고 적팀 다 죽었을 때 시야장악 해주고, util 서포터는 원래 적팀 다 죽었을 때 시야장악 하는 겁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팀이 살아있을 때는 시야장악 웬만하면. 아, 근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스킨?
꽃보따리의 불빛은 꺼지지 않아.
하고 피만화 너무 많은 거 아니야? W 써두면 사거리 증가도 사거리 증가인데 패시브가 계속 들어간단 말이야. 패시브로 추가딜이 계속 들어가서 사거리 증가 플러스 데미지 증가 플러스 향로까지 공속 증가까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적을 처치.
이제 솔직히 파이크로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견제가.
하고 W가 옛날에는 위치 바꾸기가 좀 까다로웠거든. W를 징크스한테 썼다가 나한테 누르면 나한테 바뀌어. 근데 지금은 3000 거리 안에서는 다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원하는 아군한테 계속 W 연결할 수 있어요. 처음에 스카너한테 썼더라도 징크스로 바꾸기 쉬워요. 이야, 딜 미쳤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까 quadra kill 먹은 게 너무 트럭이네. 당당하게 앞에서. 밀리오가 은근히 원코 만나는 util 서포터예요. 쉴드 두 번도 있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이럴 때 슈렐 써주고 슈렐을 과감하게 쓰기. 이속 증가는 스카너님한테. 이건 사실 스카너님이 솔룡하는 게 제일 좋은 상황이긴 하거든요. 한 대 맞았으니까 힐 써주고. 야, 저거를 플래시 써서 마무리하네.
제압되었습니다.
멋있다. 궁까지 있어서 절대 한타를 질 것 같다는 생각이 안 든다. 이렇게 바꿔주고 바꿀 수 있어요. 흐웨이님한테 징크스님한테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밀리오는 좀 뒤에서 궁만 다 들어가는 사거리 정도?
포탑을 파괴,
또 W 사거리 증가해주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징크스 사거리 진짜 말도 안 됩니다. 말도 안 되는 곳에서 때리는 거야 징크스. 하고 징크스님 뒤만 지키면서 이제 들어올 거거든? 슈렐도 미리 써두고 또 징크스님한테 버프 다 걸어주고 리신님한테 Q, 방금 리신 Q 또 끊었죠? 이런 식으로 끊어주면 됩니다. 들어오는 선택지밖에 없거든, 게임이 끝나기 때문에. 점멸 Q로 바루스님 견제를 할라 했는데 실패. 하고 또 징크스님 사거리 증가.
제압.
끝났죠 이러면? 자, 이렇게 밀리오강이 마치는데 밀리오는 초반에 말려도 이렇게 풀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도 알아두시기 바라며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